먼저 25평형은 3천에 110만원부터, 전용 84 타입은 4천에 140부터 5천에 160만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한화포레나인천 9월은 9월동에 오랜만에 들어선 신축 대단지로 인기가 많습니다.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아름다운 조경과 다채로운 커뮤니티 더불어 뛰어난 입지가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 중이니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인천 2호선 석천 사거리역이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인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인천시청역이 한정거장으로 인천 1호선 환승도 편리하며 GTX 노선도 정차 예정입니다. 또한 한화포레나인천 9월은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모래내 시장이 도보로 가깝고 가천대병원, 홈플러스도 근거리에 위치합니다. 외에도 롯데백화점이나 이마트도 모두 가까워 생활 반경이 우수하며 단지와 가깝게 9월 체육근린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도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간석초등학교를 비롯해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도서관과 학원가도 모두 가깝고 106동 앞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꽃향기와 녹음으로 가득한 5월입니다. 가벼워진 옷차림처럼 산뜻하고 활기 넘치는 5월 보내시길 바랍니다.